미국에서 충격적인 발표가 나왔습니다. Trump 대통령이 의약품에 대한 초강수 조치를 내놓은 것입니다. 시월 일 일부터 미국 내 공장을 짓지 않는 제약사의 특허 의약품에 무려 백 퍼센트의 관세가 부과됩니다. Trump 대통령은 이를 통해 제약사들의 미국 내 생산 확대를 압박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그는 관세가 약값 인하에도 도움이 될 것이라고 주장했지만, 전문가들은 실질적 효과가 크지 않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. 대형 제약사들은 이미 발 빠르게 대응하고 있습니다. 릴리는 휴스턴에 육십오억 달러, 버지니아에 오십억 달러 규모의 공장을 착공한다고 발표했습니다. 하지만 공장 완공까지는 최대 오 년이 걸려 단기적 효과는 제한적일 수 있다는 지적이 나옵니다. 업계는 관세가 오히려 미국 내 투자와 신약 개발 자금을 잠식할 수 있다고 우려합니다. 특히 제네릭 의약품은 이번 관세 대상에서 제외됐습니다. 수익성이 낮아 관세가 부과되면 공급 차질이 심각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. 결국 이번 조치는 미국 내 생산을 늘리려는 압박 신호이자 정치적 메시지로 해석된다는 분석이 힘을 얻고 있습니다. 의약품 공급망과 환자 부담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세계가 주목하고 있습니다. 더 많은 국제뉴스, Global News Pulse와 함께하세요.